카멜론이었던가? 이걸 다 없애버릴게. 오케이, 시작했고. 처음이라. <clears throat> 다 아니면 다 이상 다 이런 거 다 썼네. 이게 나군. 아, 우리 팀에 한 명 더 있네. 아, 일단 변신을 한번 어떻게 할까? 일단 남의 기지 가서. 역시 나야. <laughs> 밑에 있는 블록으로 변신했지? 왜 안 되냐? 캐는 건 안 되나 보다. 그렇다 보지. <clears throat> 야, 빨리빨리 가. <clears throat> 어디가 또. 아, 얘들.
아빠 김치전 해줄게.
오케이, 한 명 컷. 내가 해줬다. 어때, 나 쩔지? 그러면 됐다, 가자. <laughs> 됐고, 이렇게 해서, 됐다. 반가워. 안녕! 컷! 쏙쏙쏙. 아, 빙그르르. 오케이, 날 없애버렸어. 너는 하지 말할 걸 했어. 감히 날 건드려? 대가를 받아야 돼. 아, 쟤 몰래 기지로 가서 쟤네 기지로 쟤네 그 양털로 숨어가지고 들어갈 작전이었는데 파손되었어. 어허, 벌써 돌검이노? 안녕. 나 안 보여 혹시? 나 안 보이나? 잘 가.
따다다다다. 오케이, 됐고, 이제 가자. 왜 이거, 나 왜 이래. 가자. 봤나? 들켰나? 야, 맞춰. 들켰다! 어, 방 뭐야? 어허, 가자, 가자, 가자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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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카몰리. 자식, 알아, 용키도 알아먹었군. 여기까지 왔긴 했는데. 안녕. 바이. 흉. 오씨, 방금 나 죽을 뻔. 여기가 아닌데. 뭐야. 아, 아무것도, 다 줘? 씨, 깜짝아. 아무것도, 다 줘? 그럼 아디오스가 아니라, 야, 야, 가자. 미안하다. 마, 덤빌까? 왜 나까지 와서? 나 지금 몇 번째 죽는 거냐, 이거. 어이가 없어요. 나봤자 무슨 소용이냐. 잠깐만. 내가 아까 전에 갔는데 자꾸 나를 인식 못하는 거야. 아, 괜찮아. 괜찮아. 잘 될 거야. 우리에겐 희망이 있어. 몇 분, 와, 보지 말아요. 죽이러 가면 어쩔 거죠? 응? 보여줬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응? 변신!